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오늘은 약용작물 품질관리 비법에 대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임야든 논밭이든 약용작물을 최근에 많이 재배하고 계시는데요. 그렇지만 어, 약용작물을 재배 시 품질관리 비법에 대해서는 이렇게 체계화된 게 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숲마실에서는 자료를 토대로 약용작물 품질관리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약용작물이라는 것은 약으로 쓰는 작물을 말하죠. 예를 들어서 당귀, 인삼, 단너삼 등이 약으로 사용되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단너삼이라 하는 것은 황기에 다른 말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약용작물 수량과 품질을 높이는 방안은 작물별 알맞는 수확 시기와 건조 조건 등이 적절하게 맞아야 하고요. 뿌리 부분은 활용하는 약용작물은 일반적으로 잎이 지고 생육이 멈추는 늦가을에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 뿌리 줄, 저, 줄기와 잎에 있던 그런 성분들이 이렇게 뿌리 쪽으로 이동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늦가을에 수확해야 좋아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어, 산삼 경우 같은 경우도, 산삼 같은 경우도 어, 잎과 줄기에 있던 것이 늦가을에 이렇게 많이 내려오죠. 그것을 황절삼이라 그러죠. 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도라지는 식용으로 쓸 때는 일 년 내내 수확할 수 있지만 약용으로 쓸 때는 심은 지 삼, 사 년 차에 지상부 윗부분이 완전히 말라 죽은 후나 이른 봄에 수확해야 품질이 좋습니다. 작약은 종근을 씨 뿌리죠. 씨 뿌리를 주로 이제 그 이주시기 했다면 삼, 사 년 차 잔뿌리가 나오기 전인 구월 말에서 시월 말 사이에 수확합니다. 그리고 지상부가 일찍 말라 죽었다면 광합성 능력이 떨어져 수확량이 더 늘지 않으므로 일찍 수확해서 밭의 이용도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더덕은, 더덕은 어, 밭에 심은 뒤 이, 삼 년 차에 수확할 수 있고요. 한 개당 무게가 삼십 내지 오십 그램 이상이 돼야 상품성이 있으므로 뿌리 자람 상태에 따라 수확기를 정합니다. 자, 황기는 약용으로 쓸 때는 삼 년 차 늦가을에 잎과 줄기가 마르면 수확하고요. 어, 뿌리가 곧고 길게, 그러니까 깊게 뻗어 괭이로 수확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삼 년생 이상일 때는 굴삭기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당귀는 쭉 뻗어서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삽주는 시월 말부터 잎과 줄기가 누런색으로 변했을 때 수확하는 것이 수량과 품질 측면에서 좋습니다. 삽주죠. 수확한 약용작물은 수확한 뒤 바로 건조 가공하는 것이 힘들 때는 바람이 잘 통하고 비를 맞지 않은 곳에 작물을 보관합니다. 그리고 작물에서 발생하는 호흡열이나 통풍 불량으로 품질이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에 신경 씁니다. 흙과 잔뿌리를 없애고 되도록 빨리 건조 가공해야 부패를 줄이고 약재의 품질을 높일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건조기를 사용할 때는 육십 도씨 이하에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작물별 알맞은 건조 온도는 도라지, 황기 등은 사십 도씨, 삽주는 오십 도씨, 오십 도씨 정도가 적당합니다. 결론적으로 약용작물은 수확 시기나 방법에 따라서 생산량과 품질이 좌우되므로 올바른 수확과 건조 방법으로 생산량과 품질을 높여야 하게, 높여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약용작물 수확 시기와 건조 온도는요, 보통 도라지는 시월에서 십일월 중순, 어, 더덕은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중순, 그 다음에 황기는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상순, 작약은 구월 하순에서 시월 하순이죠. 어, 수확 부위는, 부위는 뭐, 어, 전부 다 이제 도라지나 더덕이나 황기나 작약은 똑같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약용은 이, 사 년 차에 수확하고요. 도라지는 더덕은 주로 이, 삼 년 차에 수확하고, 어, 황기는 약용은 어, 삼 년 차에 수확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적정 온도는, 어, 도라지는 사십 도씨, 어, 그 다음에 그 더덕은 사십 도씨, 황기는 사십 도씨는 이제 이렇게 별도로 거의 비슷하네요. 그 다음에 그 천궁은, 어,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상순, 삽주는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상순, 그 다음에 어, 참당귀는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상순, 그 다음에 마는 십일월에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도 다 뿌리가, 뿌리와, 그다음에 삽, 어, 천궁과 삽주는 뿌리 줄기고요. 참당귀는 뿌리, 마는 뿌리 줄기입니다. 거기 이제 수확 부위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정 온도는 이제 그 천궁은 사십에서 오십 도씨, 삽주는 오십 도씨, 참당귀는 사십 도씨, 그 다음에 마는 오십 도씨가 되겠습니다. 이걸 참조해서 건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약용작물 관리에 대해서 우리가 그 약용을 재배하더라도 그 뒤에 수확 후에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 참조해서 앞으로 그 약용작물 하실, 하실 때 로스가 없도록, 또 수확한 약용작물이 제값을 받을 수 있고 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